친구를 만날 때나 아니면 연애를 할 때 맞춰주지 않으면 너무 불안한 거예요, 제가. 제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불만족하면 제가 너무 불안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뭔가 제가 친구로 또는 애인으로 존재할 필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네, 그런 생각이 드니까 뭔가 제가 그 상대방을 좋아하고 엄청 아낄수록 그 관계가 되게 힘들어지고 집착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왜 문제가 있냐? 맞춰주면 되잖아.
근데 그 맞춰주는 게 제가 너무 저를 당연하게 버려가면서 맞춰주게 되니까
그냥 너를 버리고 맞춰줘. 그게 행복하면.
행복하지 않아요.
왜 안 행복해?
제가 마음대로 못하니까.
그럼 하지 마. 맞춰주지 말고 네 멋대로 해. 지배해.
그럼 버림받을까 봐 무서워요.
버리면 버림받아. 네가 행복한 대로 해. 그리고 오는 결과를 그냥 받아들여. 네가 맞춰주는 게 행복하면 맞춰주고, 맞춰주는 게 안 행복해. 그럼 맞춰주지 마. 네 멋대로 살아. 그러다 그들이 날 싫어하고 가면 내비둬. 왜? 네가 고르는 네 친구는 너한테 맞춰줄 친구를 고르는 거야. 그치? 네. 근데 안 맞춰줄 친구는 필요가 없는 거야. 그치? 그럼 걔들이 알아서 떠나주잖아. 얼마나 다행이야. 네가 버릴 필요도 없이 떠나주잖아.
그럼 아무도 제 곁에 안 남아있으면 어떡해요?
아니, 남아있어. 맞춰주는 걸 좋아하는 아이가 있어. 봐. 세상에 다 장미만 좋아하니? 백합도 좋아하고 민들레도 좋아하고 그러지? 다 타고난 게 다 달라. 그래서 그냥 지멋대로 사는 게 좋은 아이가 있는가 하면 나한테 맞춰주는 게 좋아하는 아이가 있어. 그래서 그 아이가 와서 나한테 맞춰주게 돼. 넌 지금 나한테 이렇게 물었어. 난 맞춰주는 게 싫어요. 이렇게 했지? 네. 네 멋대로 살고 싶어요. 그랬지? 네 멋대로 사는 게 좋을 거라고. 그치?
네.
네 멋대로 한번 살아봐야 맞춰주고 싶다는 마음도 인정이 돼서 맞춰주는 게 좋은 아이가 올라와.
제가 맨날 남들한테 맞춰주고 살다, 그러니까 제, 제 마음대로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너무 얘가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커피도 단짠을 해야 맛있어. 우리가 어떻게 밥만 먹고 살아. 짜장면도 먹어야 되는 거야. 우리 마음이 그래. 그치? 어, 어떤 마음이든 희노애락을 다 쓰고 살아야지 재미가 있어. 그치? 근데 너는 일방적 원웨이만 썼어. 맞춰주는 것만. 그러니까 이제 아우 지겹다. 왜 맞춰주는 것만 해야 돼? 나도 좀 누가 나 맞춰주고 내 멋대로 살고 싶다 올라온 거야. 그럼 또 걔, 걔 말을 들어주고 막 멋대로 살아. 그러면 다 떠나고 어떤 애가 오냐면 옛날에 너같이 맞춰주고 싶은 애가 또 와. 그래서 너한테 맞춰주게 돼 있어. 그러면 이제 너를 막 맞춰주고 네가 지멋대로 살다 보면 아, 나 좀 순종하고 싶다 이렇게 올라와. 그럼 또 네가 순종을 해주면 또 네 순종을 받아주는 사람이 또 와. 그게 뭐 남편이든 애인이든 누구든. 너 혜라 엄마한테 와서 순종하는 거 재밌어 안 재밌어?
재밌어요.
<laughs> 재밌잖아.
<laughs> 헤라오면 안 돼요.
혜라 엄마한테 맞춰주는 건 재밌잖아.
네.
봐, 그 아이가 있잖아.
그렇게 되는 거야. 네 마음을 인정하면서 사는 게 인생이야. 고집 부리면서 한 가지만 하려고 그거로 만족을 계속할 거라고 착각하는 거지. 네가 의사하면 그거로 계속 만족할 것 같아? 야, 의사 선생님들 다 만나봐. 처음에 그렇게 재미있었던 의사 선생님도 십 년쯤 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면서 이게 사명감으로 이렇게 하는데 자기는 별로 안 행복해.
사명감이 없는데.
음, 그래서 혜라 엄마가 꿈꾸는 나중에 깨달음의 시대가 펼쳐지고 마음의 시대가 진짜 돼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로워지면 혜라 엄마는 사회구조가 바뀔 거라고 봐. 오전에는 의사 선생님을 하지만 오후에는 저기 어디 바에 가서 노래를 샥 부르거나 패션쇼에 쓰고 직업을 하루에 적어도 두세 개는 해야 재미가 있는 거야.
음,
혜라 엄마가 해보니까 그래. 화가만 하면 재미가, 화가를 하다 저녁에 여기 와서 혜라 엄마 노래 부르잖아. 또 스승을 하다가 어떨 때 우리 아기들이 혜라 엄마 막 수발 들어주고 그럴 때는 아기처럼 또 놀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그런 마음 쓰는 게 다양하게 써야 재미가 있지. 네가 콩나물국만 계속 먹어봐. <laughs> 재미가 있겠니? 아니지.
네.
어, 당연히 너무 오랫동안 했어. 남 맞춰주는 거 이제 그만하고 이제 지배하는 걸 좀 할 때가 된 거예요. 지배하는 거라면 당연히 맞춰, 네가 맞춰줄 때 널 지배하는 걸 좋아했던 아기들이 네 옆에 있었거든? 근데 그런 아기들은 갈 수 있어. 그럼 보내. 그래야 좀 이따 와. 또 그 자리가 벼야 올 거 아니여. 너를 좋아하는 지배 당하고 싶은 아기가. 네가 혜라 엄마한테 와서 맞춰주고 지금 막 순종하잖아. 네. 혜라 엄마가 이렇게 지배하고 막 어? 이게 말 들어! 이렇게 하면 좋아하잖아. 막. <laughs> 말 들어야지. 엄마 말. 네. 맞지?
네.
응, 이렇게 하잖아. 그거랑 똑같아. 네. 알아들어?
네.
응, 근데 혜라 엄마도 이렇게 집에만, 집에 당해. 우리 아기들이 뭐 이렇게 수발 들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들이 내 이렇게 수발 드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그들한테 엄마 이건 이렇게 놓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써야 돼. 알았어. 이렇게 하잖아. 또 집에 당해줘. 얌전하게. 시키는 거 해. 그림도 연화가 엄마 그림 좀 그려주세요 하면 또 말 듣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 마음을 잘 쓰고 사는 거야. 내가 지배하는 만큼 지배 당해줘야 돼. 그래야 내 지배력이 오래가. 너는 너무 오랫동안 원웨이를 썼어. 그러니까 너가 이상한 걸 발견하게 될 거야. 네가 막 나중에 지배하고 네 멋대로 살, 살게 되면 나중에는 두 개를 동시에 하게 되는 거야. 지배하고 또 지배 당해주고 막 그걸 하고 있을 거야. 지금은 한쪽만 해서 너무 괴로운 거야.
그러니까 요즘은 지배 당한다고 너무 사소한 것에서도 그렇게 느끼고.
뭐 그러니까 반항하잖아, 그치? 재밌게 못 느끼잖아. 네가 지배하는 마음을 좀 느껴줘야 지배 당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아는 거야. 직업도 그래. 저절로 앞으로 시대는 그러고. 그래서 정규직이란 말을 난 솔직히 싫어해. 정규직이 이 세상에 제일 큰 괴로움이야.
평생 사십 년, 오십 년 봉직에 했습니다. 그게 얼핏 보면 되게 좋은 말이지만 얼마나 괴롭겠냐. 가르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은 또 좀 배우는, 배울 수 있는 직업으로 또 가야 돼. 응? 그리고 막 딱딱한 직업에 오래 있던 아기들은 좀 예술성이 있고 좀 재밌는 직업으로 또 가야 되고. 그런 거를 같이 하면 굉장히 시너지가 일어. 그래서 이거 하다가 저거 하면 또 되게 행복하고 막. 그치? 몸으로 움직이는 축구 선수들은 또 정적인 직업이 또 하나 필요하고, 행정사무직은 그것만 하면 몸이 어떻게 되겠니? 굳지. 박살이 나고 머리만 굴려갖고 엉망이 되는, 몸으로 하는 그런 스포츠나 뭐 어떤 다른 또 직업이 필요해. 아니면 가서 노가다나 이런 거 해주고. 그게 같이 가야 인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일이 재미가 되고 취미생활처럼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똑같아, 마음 쓰는 것도. 알겠니? 네. 두려워하지 마. 일시적인 거야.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거는. 받아들여. 용감해야 돼. 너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알아들어?
네.
음, 오케이. 됐지? 네. 이제 실천만 남았다잉. 음.
아, 근데, 아, 그 버림받는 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자, 너 에버랜드 가면 그거 놀이기구 타, 안 타?
타죠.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요.
왜 타, 근데? 짜릿하지?
네.
겁난다고 하지 마. 버림받을 때 짜릿해. 해봐. 그 짜릿함은 타보기 전에 모르지. 에버랜드 갔을 때 얼마나 무서운지. 머리로 무서워서 안 타는 게 짜릿함을 몰라. 한번 받아봐. 딱 이제 준비를 해. 딱 하고서 너 오늘 내가 놀이기구 한번 탄다. 딱 하고 그, 그 애를 막 지배하고 네 멋대로 해봐. 이렇게 할 거야. 막 이렇게 해봐. 걔가 놀아 안 놀아 이렇게 딱 갔을 때 버림받았을 때 잠시 느껴주면 짜릿해. 내 뜻대로 됐군.
어, 제가 그거를 안 느끼려고 완전 집착으로 그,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자, 놀이기구 타보기 전에 모른다 이거야.
네, 네.
혜라 엄마가 약속할게. 되게 짜릿해 너. 걔가 네 뜻대로 해주면 네 예상대로 해줄 거야. 버려줄 거라. 그러면 짜릿하다고. 별거 아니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아들어?
네.
해봐. 둘 중에 하나야. 너는 놀래 자빠질 것이야. 네 뜻대로 되거나 아니면 걔가 더 매달리게 되거나 네 의외의 결과가 나타난다고. 알아들어? 네. 잘 써봐. 그러면 엄청 재밌는 일이 일어나. 그래서 인생의 의외성이라는 게 뭔지 알게 될 것이야.
네. 제가 이래도 불만족, 저래도 불만족하고 있다는 거를 너무 다시 한번 마음으로 느끼게 됐고요. 근데 아직까지 인정은 잘 안 돼서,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잘 안 들어서 그거를 많이 인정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버림 안 받으려고 남을 만족시키면서 또 남들이 원할 법한 거를 계속 그런, 그런 거에 집착하면서 살아왔는데, 그렇게 시도하려고 하니까 어, 되게 두려운데 혜라 엄마가 짜릿할 거라고 <laughs> 해주셨으니까 용기 내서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